안녕하세요. 슈퍼리치케이입니다. 오늘은 커피 염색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염색 알레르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염색을 자주 하지 못하는데 이게 후기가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경험해보고 색의 변화를 알아보려고 합니다. 지금부터 시작해 볼게요. 제가 믹서기를 이용해서 아주 잘 배합이 되었습니다. 일반 염색약과 같은 점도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자, 한번 해볼 텐데 여기 머리 뿌리서부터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어떡해요. 커피 염색 도중에 영상이 날라갔어요. 다시 찍을 수가 없어서 연결해서 할게요. 이해 부탁해요. 여러분, 제가 지금까지 찍었거든요. 잘 안 눌려가지고 여기까지 지금 도포를 한 상태예요. 여기 반대쪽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집에서 하실 때 검정색 옷을 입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편한 시간에 혼자 있을 때나 샤워할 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잘 보이시나요? 두피에 팩을 한다는 생각으로 하기 때문에 많이 많이 두피에 발라주셔도 상관없으세요, 이거는. 그래서 부담 없게 그냥 꼼꼼하게 발라준다는 느낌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브러쉬 이용해서 하는 건데 저는 그냥 머리 감듯이 끝에서부터 해가지고 도포를 하는 것도 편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듬뿍? 듬뿍? 오, 시원해요. 또 발라주세요. 향도 너무 좋고 가끔씩 이 모발이 푸석푸석 할 때 해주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쿨러에서 핀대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야, 여러분 잘 안 보이시죠? 저도 잘 안 보이네요. 마사지 하는 느낌으로 하는 거잖아요, 우리가. 염색도 염색이지만. 그래서 머리카락에 이렇게 발라주시고 마사지 하듯이 꼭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아래쪽 머리는 짧으신 분들은 꼼꼼하게 발라주시고, 저는 끝에 머리 위주로 한다는 느낌을 하는 거라서 끝에다 좀 많이씩 발라줄게요. 이렇게 해주시고 이제 반대쪽. 저는 염색보가 있어서 이렇게 가능한데 여러분은 옷이 검정색 옷을 입거나 샤워할 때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죠? 불편해요. 그래도 뭔가 이렇게 도전하고 새로운 후기를 하는 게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어떻게 바르지? 그냥 머리를 이렇게 숙인 상태에서 도포를 하고 다시 돌아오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좀 이따 봬요. 여러분 이거 머리에다 다 도포하고 왔어요. 커피 액을 좀 많이 여유로 만들어 놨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다 전체적으로 지금 머리 감듯이 해가지고 이렇게 1시간 정도 있다가 다시 만날게요. 저 머리 감고 왔어요. 어때요? 머리카락이 좀 어두워진 것 같지 않나요? 저는 커피로 정말 염색이 될까 했는데 염색이 되는 게 약간 다운이 되면서 연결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만족을 하거든요. 하고 나서 보니까 머릿결이 너무 좋아요. 커피로 린스를 하다 보면 톤이 계속 유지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커피 염색의 장점은 우리가 트리트먼트 하는 개념하고 같잖아요. 모근과 머리카락이 같이 건강해집니다. 저는 이 커피 염색을 하면서 향이 너무 좋고 스트레스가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바르고 1시간이 넘어도 시간의 구애를 받지 않고 하면서 책도 보고 설거지도 하고 이렇게 염색을 했거든요. 여러분도 꼭 도전해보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